문이 열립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안녕하세요. 일로 와봐. 어디가? 일로 오세요. 야, 어디가? 어디 갔어? 거기 숨었어요. 거기 숨었어요. 엉덩이가 완전 포실토실해졌는데요. 아, 왜 집으로 가는데? 어? 일로 와봐. 아따, 일로 와보세요. 집으로 왜 들어가는 거야? 응? 귀여운가? <laughs> 뭐 하냐고요, 혼자 집에서. 뭐 했어요? 일로 와. 다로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보세요. 다롱아. 어? 왜 먹는 거 아닌데? <laughs> 이거 손걸레였는데? 누나에게 와준 거야? 다롱아, 누나한테 와준 거야? 응. 그럼 해볼까? 손! 다롱이 손! 다롱 손! 이쪽 손! 다롱이 이쪽 손! 누나를 무시해? 다롱아. 다롱아, 너네 집 놀러 가도 돼? <laughs> 응? 놀러 가도 돼? 너 거기 안에 꼬물. 너네 집 좋다. 너네 집 좋아. 응? 좋다, 너네 집. 안 돼요, 이거는. 이건 안 돼요. 제 거예요. <laughs> 당황스러운데. <laughs> <laughs> 아, TV 보냐고요?